안녕하세요. 머니랩의 아리.
크리입니다.
네, 저희가 가성비의 끝판왕 이대 미용실과 가심비의 끝판왕 청담 미용실에 직접 가봤는데요.
본인은 어디 가셨죠?
네, 저는 이대에 갔어요.
음, 그러면 청담동은 누가?
아, 청담동은 저랑 비슷한 얇은 모발을 가진 다른 분이 갔습니다.
음, 청담동을 내가 갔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쉽네.
왜 못 가셨죠? <laughs>
저는 탈색모여서.
저희가 미용실에 처음 들어갈 때부터 나갈 때까지 모두 영상으로 남겨왔는데요. 지금부터 같이 보시죠.
보시죠.
Money rap.
안녕하세요. 저 파마하러 왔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준비 도와드릴게요.
되게 넓다 근데.
가운은 어디 가도 입혀주시긴 하는 것 같아요.
맞아. 근데 머리까지 이렇게 빼주시진 않은데. <laughs> 어, 리본까지 묶어주시는데?
아, 저걸 다 해주는구나. 근데 카메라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
친근한 느낌이 드네요, 여기는.
맞아, 여기는 주변에 다 저, 나 같은 학생들만 있었고 여기는 끈을 묶어주시진 않고 <laughs> 내가 묶었어.
음.
특별히 하고 싶었던 펌이 있나?
원래는 뷰티 인사이드에 나왔던 이런 서현진 파마를 하고 싶었는데
아, 이거 같은 경우는 거의 연예인들은 보통 일일 스타일링을 많이 해서 아마 고데기 연출을 많이 한 건데,
아, 역시 또 고데기.
손님, 이건 고데기예요.
<laughs>
워낙 모발이 안, 얇아가지고 좀 그런 어떤 부분 텍스처가 조금 덜 살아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이제 조금이라도 파마로 이제 좀 더 좀 비슷하게 만든 다음에
음, 그래도 좀 길을 잡아주니까.
저 이거 하려면 삼십 분 일찍 일어나야 <laughs> 맞아요.
맞아. 삼십 분 더 잘 수 있어.
이런 펌도 좋지만 오히려 이런 지금 본인의 어떤 모발에는 뿌리를 좀 많이 살려야 되는 게 가장 그 중요한 요소.
네.
본인이 원하는 것도 있지만은 본인의 또 얼굴형에 맞거나 두상에 맞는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게 더 중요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볼륨을 위주로 하는, 끝에 또 너무 스트레이트한 느낌보다는 약간 컬링 좀 있는 건 이쁘니까 약간 밑에는 S컬 정도 넣고 위에는 볼륨을 좀 많이 살려주는, 앞머리를 좀 살짝 정리하는 걸로 이렇게 할게요.
네. 네.
사진 보고 오신 거 있으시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학생들이랑 대화를 많이 하셨, 하시니까 나랑도 되게 많은 대화를 할 수 있더라.
음, 좀 공감대도 형성되고.
그래서 어, 지루하지 않게 계속
그리고 그 시즌에 사람들이 들고 오는 이미지가 다 비슷할 거야.
다 서현진 들고 와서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어, 지금 사람들이 다 들고 왔을 거야.
그냥 뿌리는 제가 드라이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집에서 드라이하는 걸로
네.
사진을 보여줬는데 여기는 그래도 비슷하게 해주려고 하시더라고.
일단 최대한 굵기랑 비슷한 이미지를 같이 적용해서 들어갈게요.
네. 네.
뿌리펌은 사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정도를 더 해야 되는 것 같아.
법카인데 하지 그랬어. <laughs> 아, 네, 해주세요.
눈치 보여.
근데 나는 가본 미용실 중에 이렇게 따로, 따로 방이 있었던 건 처음인 것 같아. 아, 근데 음, 되게 넓다.
샴푸실이 따로 있네.
네, 이쪽으로 앉으실게요.
이렇게 머리가 당겼던 이유가 <laughs> 이렇게 해서 그런 거였구나.
아, 저렇게 묶어서 수건으로 똥머리를 만들었기 때문이구나.
샴푸 한번 하러 갈게요.
여기 얼굴을 수건으로 가려주셨어.
음.
그러니까 눈이 마주치면 뻘쭘한데 <laughs> 저거
여기도 똑같이 똥머리를 말아주시네. 음, 커트를 하시고 계십니다.
엄청 빨라.
음, 아, 망설임이 없으신데.
<laughs> 저렇게 빨리 자르는 거 처음 봤어.
<laughs>
근데 그만 자르고 싶으면 어떡해.
그만이요. <laughs> 근데 이렇게 썬케 붙이는 거는 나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거든.
음, 음.
좀 덜 민망할 것 같다. 이렇게 좀 가려주니까.
맞아.
<laughs> 아무리 투명이어도 뭔가 좀 이렇게 있다는 느낌이 있으면은 <laughs> 나를 위하, 위한 공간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 것 같아.
근데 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음. 근데 세 명이서 말아주네.
그니까.
그래서 엄청 빨리 말겠다. 파마약인데 맨손으로 만지고 있네.
음, 그만큼 이제 성분이 좋아서 손으로 만져도 상관없는 그런 약인가 봐.
음. 아.
손에 굳은 살이 많거나. <laughs> 단련됐어, 이제.
천, 천연장갑.
<laughs> 모래에다가 이렇게 <laughs> 기계를 요 자리까지 가져오시네.
맞아, 한 자리에서 계속 하네. 저기 혼자 저렇게 말아주셨는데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던 것 같아. 좋았던 게 앞머리를, 앞머리 고데기 아침마다 하는데 앞머리만 따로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한번 말아주셔가지고 지금 되게 아침마다 편해.
음. 음. 오, 좋네.
아, 부럽다.
갔었어야 돼, 나도.
마실 거 시원한 거랑 따뜻한 거 이렇게 있거든요. 어떤 걸로 드릴까요?
어, 주스 주세요.
과자를 엄청 많이 주셨어.
음, 과자 좋아하잖아.
과자를 <laughs> 입만큼.
<laughs> 싸우자 그랬어, 이렇게. <laughs> 과자를 뽕 뽑는 거. 나 글루건 쏘는 줄 알았어. <laughs>
근데 총으로 중화를 하는 거는 처음 봤네.
오.
원래 이렇게 깔때기 목에다 껴주잖아.
응, 물 막 같이, 물을 목까지 같이 씻는 느낌으로. <laughs>
아, 저 깔때기를 낀다니까. 근데 밑에는 그냥 중화제를 그냥 뿌려주시고, 아, 위에는 거품으로 하네, 이것도.
음. 야, 드라이도 세 명이서 해.
아, 누가 아침에 세 명이서 말려줬으면 좋겠다.
음, 오, 제발.
그거 오 분 만에 나갈 수 있어.
음.
된다고?
우와, 완전 신기하다.
뿌리가 다 살았어. 진짜 내가 원하던 머리카락이다. 근데 저기가 사는 게 안 사는 거랑 확실히 엄청 차이가 있더라.
맞아. 얼굴이 확 작아 보이잖아.
이렇게 드라이를 혼자서 해주셨는데, 근데 하면서 이제 어떻게 드라이 하는지 관리법 설명해주시고, 그리고 뿌리 하는 법을 알려주셨어.
음. 음. 음, 음. 뿌리펌은 선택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맞아.
음.
드라이 하는 법. 너 내, <laughs> 부럽다.
방구쓰리랑 이런 거 잘 먹거든. 나 머리 안 감으면 삼 일도 가, 이거 고데기. <laughs> 부럽지? <laughs> 삼 일 맨날 안 감는 건 아니고. <laughs>
난 집에서 나오는 순간 풀릴 때도 있는데.
음.
되게 예쁘, 예쁘게 잘 나왔어. 파마 딱 하고 나니까 원래 파마가 저렇게 안 나온단 말이야.
음.
<laughs>
괜찮네. 여기 어디야? <laughs> 카톡 보내.
진짜 이대 앞에가 싸고 되게, 저 싸고 좋은 게 맞는 것 같아.
음.
저희가 이렇게 미용실 갔다 온 영상을 계속 같이 봤는데요.
또 이렇게 미용실처럼 가성비나 가심비 이렇게 비교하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직접 가서 받아보고 여기는 뭐가 다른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광고 없는 저희가 직접 찾아가는 리얼 후기니까요. 좋아요.
저희 돈으로 <laughs> 회사 돈이지만 <laughs>
네, 저희 회사, 회사 돈으로 갑니다. 네, 지금까지 머니랩이었습니다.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Money rap.